전체적으로 저는 조금 힘 있는 스키를 타려고 노력해요, 항상. 그래서 조금 이 기술적으로 얘기하면 턴을 좀 일찍 시작해서 강한 힘으로 스키를 많이 휘어뜨리려고 노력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공격적인 슬로프를 한번 내려가면은 이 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항상 런을 합니다. 연습을 할 때는. 제가 올해 이제 41살이 되었고, 조금 평가하기보다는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니까 어느덧 20대에서 40대로 넘어왔는데, 40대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데 성적이 물론 떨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라가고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파도처럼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 전체적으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던가 아니면은 예전보다는 몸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순발력이 떨어지고 이 근력도 떨어지는 부분도 있지만, 좀 더 노력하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좋은 스키를 하고 있지 않나. 그리고 또 장비가 또 잘 맞으니까요. 엘란 데몬스트레이터. 엘란 스키가 너무 잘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나이대들이 고루 분포돼 있어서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큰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무 이제 또 인원들이 선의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중재해야 되지 않나. 너무 열심히 타고 안전이 좋은 거니까 그런 것들을 잘 컨트롤 해야죠, 제가. <laughs> 스탠다드 숏턴의 응용 동작의 1단계를 보여드리겠는데요. 먼저 스키의 스탠스 형태는 snowplower stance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상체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폴을 이렇게 가로로 잡고요. 그 다음에 배꼽보다 조금 더 위에 3cm에서 5cm가량 위에 설정한 다음에 항상 스키보다 계곡 쪽을 바라보는 상체에 대한 고정의 응용 동작을 실시하겠습니다. 천천히 pivoting을 진행하면서 나의 폴은 계곡 쪽으로 계속 폴 라인 쪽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pivoting을 계속 진행하고요. 최대 경사선부터 pivoting을 진행하게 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스키가 진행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상체는 무조건 폴 라인 방향으로 계속 유지를 합니다.
Snowplow stance에서 발전 단계로 진행을 활주를 하면서 스탠스를 parallel stance로 변형을 하면서 상체 고정은 동일한 폴을 가운데 이렇게 잡는 응용 동작을 진행하면서 응용 동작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먼저 snowplow 자세로 동일한 pivoting을 사용하면서 상체를 고정하는 겁니다. 천천히 진행을 하고요. 이제는 parallel stance로 진행을 합니다. Pivoting의 동작은 동일합니다. 대신 상체의 고정은 계속 유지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리듬감 있게 진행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엘란 최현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standard short turn입니다. Standard short turn은 상체를 pole line으로 고정한 후 적극적인 pivoting 사용으로 경사면에서 스피드를 컨트롤하는 기술입니다. Standard short turn을 하실 때 주의사항은 상체가 좌우로 돌아가지 않게 반드시 고정을 해주셔야 되고, 마지막에 pivoting으로 스피드를 컨트롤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스피드를 컨트롤할 때에는 먼저 첫 번째 pole line에서부터 pivoting을 하는 완경사에서 먼저 연습을 하신 후에 익숙해지시면 경사면 위에서부터 pivoting으로 스피드를 컨트롤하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snow plow turn에서 parallel turn으로 발전하며 pivoting 시점을 턴 전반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턴 전반부에 pivoting을 할 때 동시에 프레스를 진행합니다. 주의할 점은 턴 전반부에 pivoting을 할 때에는 한 번에 많은 양으로 스키를 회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턴 초반부터 후반부까지 부드럽게 pivoting을 연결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경사에서 short turn의 리듬으로 턴 전반에 pivoting을 하는 동작이 익숙해졌다면 경사면을 점점 올려가며 연습합니다. 이때에도 마찬가지로 스키의 진행 방향을 한 번에 틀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회전시키는 것에 집중합니다.
예, 지금까지 standard short turn을 설명드린 김준호,
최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엘란 스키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이 들어서까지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까지 나이가 들어서까지 탈 수 있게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꼭 선수뿐만 아니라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이제 지도자로서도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조금 잘 맞는 편안한 스키 같아요. 그래서 스키도 굉장히 묵직하지만 top이 되게 부드럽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저한테 좀 다루기 편한 스키 같고, 그래서 팀도 편하고 스키도 편한, 굉장히 좋은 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즐거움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 김준호 데모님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을 되게 웃게 만들고 하는 분위기, 저도 스키를 타더라도 꼭 스키 기술 잘 타고 못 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스키를 탐으로써 저랑 같이 스키를 탔을 때 다른 분들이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